안녕하십니까. 저는 LG 트윈스 내야수 송찬의입니다.
한번 읽어주세요.
나는 트윈스 펜타곤을 진행하는 동안 잠시 겸손은 버리고 자신감 넘치게 나에 대해 어필할 것을 다짐합니다. 어, 등번호는 제가 지금 아직 세 자리를 달고 있는데, 근데 이건 뭐 제가 정한 건 아니고 그냥 군대 갔다 오니까 그냥 받은 번호거든요. 빨리 두 자리로 바꾸고 싶어요. 네.
혹시 바꾸고 싶은 번호가 따로 있으세요?
어, 저는 좀 작은 숫자들을 좋아하긴 하는데, 근데 제가 원래 한 번도 두 자리를 달아본, 저 야구하면서 한 자리만 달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두 자리 때 번호를 한번 달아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. 어, 삼 번도 달고 거의 칠 번을 많이 달았던 것 같아요.
그러면 그 번호를 이제 다 외우시는 거시겠네요.
그렇죠. 네. 음. 어, 배고파. 음, 좀 원래는 내향적인 게 강했는데 좀 뭐지? 나이 좀 먹고 막 군대 갔다 오고 하면서 좀 성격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외향적으로. 한 요 정도? <laughs> 요 정도? 음, 저는 좀 상상에 좀 더 많이 의지를 하는 것 같아요. 네. 네. 그러니까 타석에서 그런 상상도 하고, 뭐 제가 뭐 이 타석에서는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상상, 그 좀 플레이들을 많이 생-, 앞쪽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음, 저는 이건 감성인 것 같아요.
음.
네.
눈물이 많으세요?
네.
음.
눈물도 많고 좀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음, 계획을 짜긴 짜는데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편? 네, 그래, 그렇게 완전 이렇게 하진 않고 그냥 아 뭐 이렇게 이렇게 대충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, 그 안에서 이제 즉흥적으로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농구화는 제가 지금은 굉장히 좀 자신 있는 편이어서 음, 지금 자신, 음, 네, 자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참 좀 그것도 좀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좀, 네. 안 좋은 공을 안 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아, 이거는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. <laughs> 어, 네. 제가 타구 스피드가 좀 잘 나오는 편이어서 이제 빠져나가는 타구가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펜스까지 굴러가는 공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루타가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네.
음.
네, 그런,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네. 이제 나쁜 공을 쳤을 때 이제 결과가 좀 안 좋은 게 좀 있으니까 최대한 좋은 공을 치려고 하는데 또 좋은 공을 치면 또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주루, 어, 주루도 자신 있으니까 한 요 정도? <laughs> 너무, 너무 바깥으로 나오네. 주루도 자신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그쵸. 제가 그거를 언제 마지막 쟀는지 모르겠는데 한 제가 고등학교 때인가? 십이 초 한 초반 나왔던 것 같아요.
음.
어, 컨택, 컨택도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주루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수비. 수비, 요즘에 제가 수비가 좀 많이 불안한데, 음, 이거는 지금 많이 불안한 상태여서 여기? 네, 지금은 좀 수비에 대해서 좀 많이 배우고 있고 좀 그런 거를 좀 실행하는 단계에 있어서 잘 안 되는 것도 있는데 근데 지금 많이 배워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어, 일단 내야수는 좀 여러 가지 포지션을 다 보면 좋은 점이 많아서 여러 가지 포지션을 다 훈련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많이 하는 곳이 이제 삼 루랑 일 루 쪽인데 그쪽을 제일 많이 신경 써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일 루랑 삼 루 쪽. 어, 유격수보다는 지금은 삼 루 쪽에 많이 포커스를 맞춰서 수비를 하고 있어서 지금은 삼 루 쪽에 좀 많이 맞추고 있어요. 자신감? 자신감도 지금 많이 제가 생긴 것 같아서 네, 그게, 그게 큰 것 같아요. 완전 자신감. <laughs> 일단 좀 투수랑의 싸움인 거니까 좀 되게 아, 저 사람 내가 이겨야겠다는 좀 그런 마음이랑 좀 어떤 공을 던져도 내가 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요즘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정신력, 이게 살짝 멘탈 그런 느낌. 아, 근데 멘탈이 제가 좀 약한 편인데 그래도 지금 많이 괜찮아진 거라서 한 이 정도. 제 멘탈이 좀 약한 편이어서 네.
음.
어, 빨리 잊으려고는 하는데 좀 저는 잊고 싶은데 이제 좀 제 몸은 아직 기억하고 있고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성실? 이건 제가 제일 그 제일 끝에. 성실은 제가 제일 자신 있어요. 네, 그날 뭐 부족한 거나 제가 뭐 실수했던 것들이 있으면은 코치님들께 가서 뭐 제가 뭐 이런 거 부족한 것 같다, 뭐 좀 더 해보고 싶다, 이런 식으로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거는 담력이 있, 있고 싶은 거? <laughs> 제가 좀, 좀 배짱 있게 하고 싶은 그런 게 있어서. 어? 네, 그렇다고 좀 배짱이 많진 않아서. 음. 아, 이건 제가 배짱 있게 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여기다 할게요. 네, 좀 네, 배짱이랑 자신감이랑 좀, 좀 다른 것 같아요, 저는. 네, 그래서 배짱, 더 배짱 있게 하고 싶은 마음. 네, 그런 것 같아요. 어, 저는 배짱 있게 하려고 하는데, 정신은 배짱 있게 하려고 하는데, 이제 몸은 이제 좀, 좀 떨리긴 할 것 같아요. 네. 일단 제가 하는 플레이에 있어서는 최대한 열심히 하고 의욕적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여기 그 최대한 저는 플레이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어서 의욕적으로 좀 하는 편입니다. 어, 네. 그, 그 상황에서 이제 야구가 되게 분위기 이런 좀 싸움이 많아서 그때는 이제 더 올려줘야 이제 분위기 넘어오고 하니까 네, 그때 이제 의욕적인 게 진짜 가장 max가 되는 것 같아요. 최대치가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게 그냥 그 선수마다 뭐, 뭐, 생, 뭐 닮은, 닮은 것들이 많고 좀, 좀 성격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많은데 네. 그렇게 많이 좀 장난식으로 좀 하면서 이제 좀 분위기를 좋게 좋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제 끝난 것 같아요.
이제 끝났어요?
네.
어, 일단 되게 저는 되게 좀 실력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고 그런 마음이 크고 어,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